선서!
선서!
오늘 이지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얼마 남지 않은 이십사 년 연말까지 열심히 달려온 우리들을 위해 힐링을 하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들의 역사의 한 획을 그을 개 큰 추억을 만들어가기 위해 위와 같은 조항들을 오늘 하루 성실히 수행할 것을 선서합니다.
선서합니다.
첫 번째, 정해진 스케줄에는 몸을 사리지 않고 모두가 열정적으로 참여한다.
참여한다.
두 번째, 반장 경민이, 오락부장 한보미, 총무, 총무, 총무 변은비는 각자의 역할을 성실히 수행한다.
수행한다.
세 번째, 모든 뒷정리를 완료한 상태에서 해산한다.
해산한다.
네 번째, 모든 순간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한다.
존중하고 배려한다.
네 개의 조항을 마음에 새기며 즐거운 시간을 가질 것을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선서 끝!
잘 보인다.
야, 너무 잘했다. 이거 둘 중에 올리면 될 듯?
좋아.
아쉬운 사람?
야, 네 중간에 좀 약하지 않나? 어? 어.
뭐지?
빅미니.
코지 하우스도 있는데 여기에?
야, 코지 하우스 맛있음.
여기 있-
갈까? 하거든. 그 우리끼리 코지 하우스 갈까? 내 말 들은 사람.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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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보미 한번 타봐. 내가 보미 찍어줄게. 아, 진짜?
응?
와, 씨, 개 빠르네. 아, 쉽지 않네. 오늘 스케줄 쉽지 않네.
그러니까 오늘 생각보다 빡센걸? 이 나약한 인간들.
코지 양식집이야?
응. 그래서 샐러드 먹어 욕할 거야?
어? 아니, 뭐 지 마음이지.
근데 왜 샐러드 먹는 거야?
존중할게.
나중에 야식을 위해서.
야식하고 샐러드 안 먹을 거지?
당연하지. 라면일 거야. 혹시 이것도 존중해주니?
뭐가 라면 국물 튀는 거?
어.
봐요.
배려해줘.
라면 좋아하는 사람들 왜 라면 못 끊는지 알 것 같다.
근데 나 생각보다 라면을 별로 안 좋아해.
나도.
레알? 니 너랑 라면 다섯 개 끓여 먹잖아.
그러니까 먹으면 먹는 건데.
얘랑 나랑 다섯 봉지 먹고 부족해서 밥 말려고 밥솥 열었는데 밥이 없는 거야.
사리곰탕 다섯 봉지. 밥만 밥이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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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게. 야, 그 앞에 있으니까 그렇대. 원래 야채부터 먹어야 혈당 안 오르는 거 알지?
아니 아까 컵라면 먹었잖아. 조용히 해. 음.
다 같이 엠티 갔었을 때 이후로 소맥을 좀 즐겨 마셨지. 아 맞아, 좀 다 많이 눈물 바다 됐었어.
아.
지 술 취해가지고 애들한테 겁나 뭐라 했잖아.
맞아, 그 야자 게임 졸라 하고.
대박.
일어나, 세스릭스 해봐. 음이 안 맞잖아.
개웃겼네 진짜.
안녕. 자기야 쓸 거면 이쁘게 써줬으면 좋겠는데. 존 뭐라고?
조, 대, 구, 알.
빅미니. 주은비.
오래 사세요?
십 분 남았다, 십 분.
가자. 뽀삐 뽀삐 뽀뽀.
벌써 열여덟 시. 보미 엉덩이.
빅미니.
제군들 준비하라.
하나, 둘, 셋. 둘, 셋.
원샷?
오늘 뒤져요.
<laughs> 왜 원샷 하라며?
벌써 원샷 다 했어?
네.
한번 뽀사해.
맞아. 진짜 시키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근데 못 먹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안 못 시켰어.
응. 알 것 같은.
그러면 회는 아니네. 막 딱새우 이런 거 못 시켰네 지금. 딱 보니까.
나 때문에? 아, 개웃겼다. 니 근데 일부러 이거 열어놓는 거야?
아, 어어.
나 쓰고 열어놔.
냄새 배우라고.
냄새도 배고 열기 좀 빠지라고.
맞아.
맞아.
생각해.
근데 연지 좀 꽤 되고 안 쓰면 닫아.
어, 그러면 이제 닫아야지.
닫을까?
음, 닫으세요. 싫어?
니 얼마야?
사람 이상.
아니 아까 작은 거 먹는다고 해서.
나 이만 원 이상 삼만 원이야.
뭘 시켰길래? 근데 저렇게 비싼 거면.
어? 왜?
와, 말크키 레전드. <laughs> 지금 화제 돌리려고. 예 아니요로만 대답할 수 있습니다.
탕류인가요?
아니요.
혹시 과일과 관련돼 있나요?
맞는 것 같아요.
어.
과일이에요?
<laughs> 그럼 끝난 거 아니에요?
궁금한 거 끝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대충 하나씩 하면.
수박이에요?
몰라요.
혹시 망고예요?
몰라요.
해산물인가요?
히노키탕.
히노키 땅은 <laughs>
그거는
목욕탕 아니야?
영조.
그거랑 비슷한 이름인 거.
스키야키?
스키야키인가? 내가 말하려고 하는 게? <laughs> 이름 내가 모르겠네.
아니.
안 물어봤는데요? 일식에 빨간 국물이 아닌 거. 나 뭔지 알겠다.
마라탕?
나 뭔지 알겠다.
마라탕? 뭐?
밀푀유나베. 밀푀유나베.
밀푀유나베인가요?
아닌 척한다, 아닌 척한다 지금. 대답하세요. 질문을 했잖아요.
몰라요.
<laughs> 니 아까 그랬잖아. 지금 똑같이 나간다고.
빨간 거예요?
헤비한가요?
약간?
그 무엇도 생각나는 음식이 없어.
뭐라고? 닭고기인지 뭐라고?
그걸 모르잖아.
다시 말해봐. 고기.
지금 이거 맞추시면 사람 맞추는 수만큼 벌주 제외, 어, 면제권 하나, 둘, 셋.
면제권.
아니야? 해물탕 아니지?
보미는 과일 적었잖아, 따로.
여기서 하나라도 있으면 맞다고 해야지.
과일이 완, 내가 모든 과일을 시켰는데 제철 따라온다 그랬거든? 뭐가 있는지 나도 몰라. 몰라요. 두 개가 맞으면 맞다고 해줄게.
오케이, 야, 수박 딸기 백 퍼센트 들어가. 근데 야, 내가 이거 안 적었으면 모든 과일 막잖아.
맞지?
그죠?
야, 틀 맞잖아. 주세요. 자, 보미씨 서비스 바나나, 수박 딸기 망고.
아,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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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오!
수박 하나만 맞았습니다.
이거 수박이야?
어.
아, 수박이네.
나는 이거 없으면은
닭강정이요. 아, 이거 왜 치킨을 안 물어봐? 치킨이냐고도 안 물어보고.
아니 아까 너 우리 예시를 너무 치킨치킨 거려가지고.
어.
야, 밀푀유나베.
아, 그래, 밀푀유나베. 어? 아니, 왜 내가 모른다 했어.
밀푀유나베 얘기했는데.
그래, 존중과 배려.
고마워.
그냥 아무도 갖지 말자.
와, 진짜 맛있겠다.
그래.
역시 봄이 스케일.
아, 근데 봄이 진짜 맛있는 거 시켰다.
왜 나는?
우와, 맛있겠다. 짜잔!
짠. 마, 마셨어? 아, 존중, 존중. 근데 잠시만, 존중. 미니 존중. 미니는 미니니까 존중. 니 왜 겁이 되네.
이타다키마스!
주님 감사합니다.
음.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어? 가위가위보. 보. 보.
아싸!
원샷. 님들아, 이 차전이에요.
진짜죠?
한 몸이 좀 미친.
얘니 왜 이렇게 힘들게 따르냐?
없지. 아, 나 지금 힘 조절이 안 돼. 변은비 선수 들어갑니다.
아, 나처럼 깔끔하게 딱.
자, 한보미 선수 지옥행 갑니다.
아씨.
<laughs> 너무 불안하지?
어, 숨을 참아. 어. 우와. 야, 변은비 이제 뒤지겠다. 지린다니까.
할게. 자.
와!
언제 떨어뜨려.
와! 미쳤다, 미쳤다.
반방울.
미친. 와, 이거 진짜 표면이야. 이게 안 됨. 안 됨. 안 되는 표면이야.
와, 미친 거 아니야? 지금 거의 푸딩이에요.
응.
와!
고단이시지.
됐어? 쏟았어? 안 쏟았어! 변은비 선수 갑니다. 와! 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와, 개신기해. 야, 이거 굳었나?
야, 아무 숨 쉬지 마. 하나, 둘, 셋.
써요.
미쳤나봐.
나 이제 더 이상 남을 배려하지 않겠어.
아, 뭐야.
남을 배려하지 않겠다.
나 무서운, 나 무서운 사람인 거 알지?
한보미. 자, 왼쪽으로 돕니다. 자중해. 아. 야, 은비야.
맘.
어!
내가 어!
일단 마시고.
이건 솔직히 휴지를 닦아야 된다.
아, 죽길 바래요.
아, 아직이다.
와!
야, 진짜 많이 남았다 이거.
아, 저 너무 어지러워요. <laughs> 악마 새끼들. 자기가 섹시하게 떨어뜨리면 돼. 끝, 그러면 끝나는 거야, 알겠지?
넌 김재욱이야.
넌 잘할 수 있어.
지금 오자. 아.
지금.
가야 하면 안 돼.
아, 닥치라고, 씨.
가야 하면 안 된다고.
숨참고 러브다이브.
어? 야, 이게 어떻게 돼? 은비 벌주할 때 됐어요, 솔직히.
아, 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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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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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았다. 원샷 하러 아니, 솔직히.
빅미니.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은비가.
야, 근데 지금 어지러운 사람 손.
니.
니.
나다?
응.
야, 어차피 뒤진 날이잖아.
야, 근데 헛개수 니 혼자 세
에스마, 에스마, 에스마.
에스마이 세 번씩 안 나오.
야.
야, 틀렸어.
야,
딱 한 번.
올라가.
맘마미아.
어, 이 노래 아니다.
맘마미아.
야, 니 지금 판도라랑 지금 맘마미아랑 섞어서 부르고 있어.
기다려봐.
엄베라 어어 맘마미아 어.
맘마미아.
미야.
하하 할리데이 하하 할리데이.
이
이 이. Catch me if you can.
빨리 미스터 미스터 날 봐. 아이
레코드 이, 이 레코드 이 티아나.
아이 굳이 춤 안 춰도 돼.
딴따라단따라단단
노래 불러주면 안 될까?
롤리폴리 롤리 롤리폴리.
너 때문에 나는 피난처 다른 사람에게는 안 벌어져.
와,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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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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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봐도 봐도 보고 싶어. 너 때문에 어쩌게 미쳐. 내 영혼마저 미쳐.
어, 다행이에요.
야, 근데 왜 백주잔에 어깨소리 나와? 뭐 하자고?
아, 그래. 오렌지 방구는 누가 꼈나? 오렌지 방구는 누가 꼈나?
웃으면 안 되지?
내가 꼈지.
내가 꼈지.
니부터 해. 주전자 방구. 민희야, 너의 입장은 어때? <laughs>
미안해. 야, 근데 나 땅콩씨만 멈추고 마셔도 되냐?
아, 괜찮아, 민희야. 나 방금 밀고 올게.
되게 귀엽다.
서서 구십 도로 숙여가지고 물 마시는 게 제일 직방이야.
가문. 괜찮아.
많이 자극 들었나?
내가 어제 잠을 잘못 자서 등에 알이 베겼는데 알고 보니까 옷걸이 위에서 자고 있었어.
어.
그럴 수 있지.
이거 가능해? 또, 또 어깨수를 거기다 넣네. 야, 근데 니 왜 사기쳐? 십사기 치는데?
개소리 게임 스타트. 내가 어제
잠시만, 이거는. 아니. 아, 잘 잡을 수 있었네.
빅미니. 아, 선생님 너무 앵글이 흔들려요.
아, Hi, 아, 바이.
바이?
어?
잔다고. 잔다고.
님들 뭐 할 거임요?
꼬치게.
꼬치게.
꼬치 게임.
그거거든, 자기.
오케이, 오케이.
응.
자, 내가 천천히 할게.
응.
아니야, 사실, 아, 오케이. 어딨어? 야, 나 치즈 어딨어?
맛있게 드시죠.
오케이.
야, 아직 그 잠시만, 내 치즈, 내 치즈.
치즈 여기 있어. 여기.
빨리 편한 자세로 선택해라.
나 양치했어, 아까?
어.
어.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처음이야. 다시 처음부터야. 아니야, 사람, 사람은 쉽게 죽지 않아. 동기입어. 맛있게 드시오.
자.
야, 잠시만, 잠시만.
마에스트로의 지휘에 맞춰. 붕붕방방.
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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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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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지금 좀 너무, 너무 제정신이 아니야, 지금.
응. 춤 한번 추볼게.
내, 나 양치했어?
어, <laughs> 그거 두 번째 얘기야.
예.
미니야, 양심이 없어?
미니야. 왜 이렇게 맛없는 걸 먹겠어?
양심이 없어?
이렇게 싸야 되는데 말이야.
양심이
보고 있어?
하면은
아, 그냥 서면으로 싸는 거.
응.
이렇게 어, 쏙 들어가잖아.
사이즈 딱 맞아.
일어나.
이타다키마스.
어, 아니야.
어? 왜?
베이컨이 없잖아.
알아서 꽂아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야, 준비. 자, 한다. 하.
아, 잠시만, 나 브라자만 좀 벗고.
뭐? 브라자 보는 건 죄가 아니지.
어. 어?
야, 내 어제 마지막 기억이 뭐야?
꽃이 게임 하다가 잤어.
아, 나 꼬치 게임 할 때 진짜 그냥 죽고 싶었어.
안녕. 잘 쉬다가.
잘가. 봄이야, 나 오 분 뒤에 깨워줘.
지금 주인장 상태. 어제부터 계속 혼자만 죽어 있어.
준이야. 뒷정리 끝.
어? 이 새끼들이.